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경기도가 임진강을 검사를 해봤더니 북한 핵폐수가 우리 인체에 해가 없다고 합니다. 그들이 말한 숫자로 말하면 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핵폐수를 날마다 내보냈는지, 날짜 잡아서 조금 조금씩 계속 내보냈는지, 어느 날 내보내고 어느 날 안 내보냈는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벌써부터 핵폐수가 인체에 영향이 없다 발표한 것 자체부터 잘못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시시각각으로 검사를 하고 또 검사를 했어야 됩니다. 2년 전에 후쿠시마 처리수가 태평양으로 내보낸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위험하다고, 그거 먹으면 안 된다고 마치 큰일 날 것처럼 얼마나 괴담을 퍼뜨렸습니까? 세금만 해도 검사비가 1조 5천억이 들었고, 생선을 먹지 말라 해서 어민 피해도 수산업자 피해도 엄청 나불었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임진강 2, 3일 검사를 해보니까 이상 없다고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그들이 먼저 해야 될 거는 경기도도 마찬가지고 민주당도 거시기도 좌파 환경단체들도 국민한테 대사과문을 발표해야 됩니다. 2년 전에 괴담을 만들어서 국민들을 혼돈에 빠뜨리고 국민들을 굉장히 불안에 떨게 하고 공포에 떨게 했던 그것을 사과를 해야 됩니다. 다시는 그런 괴담을 만들지 않겠다는 다짐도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날이면 날마다 시시각각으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10달이고 1년이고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안전하다고 말하든지 안전하지 않다고 말하든지, 그리고 지그들부터 그 앞바다에 가서 물을 마셔라고, 그리고 회도 먹어. 강화도에 가서 해수욕도 즐겨. 그리고 나서 위험하네 위험하지 않네 말을 해야지 맞습니다. 이거는 사실인지 아닌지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자기들이 위험하지 않다고 정권 잡으니까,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는 찍소리도 못하고, 이거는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있는 겁니다. 국민을 뭘로 보건대 그런 짓밖에 못합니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괴담을 퍼뜨린 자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해야 됩니다. 북한에서 핵폐수가 우리한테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그 당장 밝혀지는 것도 웃깁니다. 하루 이틀 검사하고 어떻게 아냐고! 대국민 사과부터 해야 맞습니다. 절대로 위험하네 위험하지 않네 그런 말 할 자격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